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안내해드리는 갤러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여주에서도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과연 여기가 여주인가 싶을 정도로 숲이 우거지고 조용하며 고즈넉한 동네이고 경사도 높지 않은 곳이면서 마치 깊은 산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아늑한 느낌을 주는 곳이죠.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하거동에 위치한 숲속의 정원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여주 어느 지역인가 궁금하신 분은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곳에서 불과 5분 거리지만 큰 도로에서 완전히 동떨어진 아주 고즈넉하고 조용한 숲속 마을입니다. 이곳의 교통을 잠시 안내해드리면 영동고속도로 여주 IC까지는 5.2km, 중부 내륙고속도로 남여주 IC는 9.8km 정도 떨어져 있고 점동면 소재지까지는 6.8km, 여주역과 여주 이마트까지는 9.4km로 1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전체가 6세대로 구성된 숲속의 정원 주택단지는 이번 6세대가 1차이고 1차 단지 분양이 완료되면 바로 인근에 2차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각 필지는 평균 200평 규모로 조성되어 있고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필지의 모양이 상당히 좋아서 맞춤 시공을 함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또한 전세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남향집 설계가 가능할 모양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아주 특별한 매력입니다. 현재 단지는 아스콘 공사와 천연 암반수가 나오는 지하수, 그리고 전기, 통신, 우수 관로가 지중 매설된 완벽한 토목공사가 완료된 주택단지이며 필지 분할 역시 완료되어 토지 매입 시 즉시 등기도 가능한 곳입니다. 단지 내 필지는 고객의 취향에 맞게 필지만 구입할 수도 있고 맞춤 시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필지의 분양가격은 평당 90만원가량 예상되며 맞춤 시공의 경우 현재 여주에서만 총 14차에 이르는 대규모 주택 분양을 시행하고 있는 명가의 아침에서 직접 시행 시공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주택의 건축을 설계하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건축비용은 계약 시 협의에 의해서 결정되오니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갤러리하우스에 전화를 주시거나 현장을 방문해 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친절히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갤러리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